물로 닦았을 때는 안 나와. 기름으로 닦았을 때는 빨간색이 나옵니다. 깨끗하게 닦으세요. 자, 계란의 응고 온도는 70도예요. 근데 내가 지금 손이 차갑다 보니까 지금 느꼈을 때 70도를 잘 못 느껴. 그럼 볼 옆에다 갖다 대세요. 약간 따뜻한 정도, 뜨거운 게 아니라. 자, 계란의 응고 온도는 70도만 맞춰주시고요. 불은 되게 약하게. 이 온도 그대로. 동찬아 일어나. 자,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고요. 자, 양이 많죠? 다 부을게요. 자, 이때 소리 나면 안 됩니다. 지글지글 소리 나지 않게. 자, 원형보단 사각형으로. 어우, 많다. 자, 한쪽으로 계란물이 치우치지 않게 잘 돌려가면서 익혀주세요. 자, 흰자보다는 노른자를 먼저 붙입니다. 그래야 계란 코팅, 이거 후라이팬 코팅력이 살아요. 자, 바로 이 도마 올릴 거니까 깨끗하게 닦아. 자, 보세요. 익은데, 익은데, 안 익은데, 안 익은데 분리되죠. 불의 크기가 다르니까 이동시킵니다. 천천히 익히세요. 그래야 매끄럽게 나와요. 자, 그리고 가장자리 잘 건드려 보시고요. 젓가락으로 낄 거예요. 그리고 빙글빙글빙글빙글 가운데까지 돌립니다. 돌리고 들어요. 자, 다시 이렇게 익히시면 됩니다. 자, 지저분한 거 있으니까 이것만 닦아줄게요.
이 검정색은 뭐예요?
몰라? 자, 흰자.
자, 두께 맞춰서 너무 퍼져버려도 힘들어요. 살짝 이렇게 기울여가면서 두툼하게. 자, 확실히 가운데가 안 익지. 불이 거기 없어서 그래. 그럼 이동시켜야죠, 가스레인지를. 자, 치울게요. 얘 익히는 시간보다 2배 이상 오래 걸립니다. 똑같은 시간에 하면 찢어져요. 지금 봐봐. 안 익었어. 여기도 지금 조차도 안 익었어. 더 기다리세요. 그래야 매끄러운 지단 나옵니다. 안 그러면 울퉁불퉁한 지단 빼야 돼. 성급하다고 불 세게 하면 갈색 나오고요. 가운데 부분 충분하게, 실격은 아니지만 감점이 크겠죠.
지단 색 나오면 실격이에요.
자, 다시 이제 도전. 젓가락 끼고요. 자, 이게 뜨거우면 물론 여기가 열이 더 있으니까 더 뜨거워. 옆으로 빼놔요. 행주 맞춰서. 젓가락 낍니다. 그리고 빙글빙글 돌려요. 빙글빙글 돌려서 가운데까지 이상 왔을 때 뒤집어줍니다.
되게 애매해.
뭐 애매해. 연습하면 돼. 자, 뒷면은 그렇게 오래 안 익혀도 된다 했죠? 자, 이렇게 빼줄게요. 자, 그동안 노른자 식었으니까 요구사항 봐줘야지. 골패요. 1.5. 다시 1.5. 10개 나오나 한번 보자. 나도 10개는 처음 썰어보네. 자, 여기도 기울어진 게 1.5. 1.5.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안 나오네.
이건 더 넓어요.
너무 넓다. 하나, 둘, 셋, 넷. 한 줄 더 있어야겠네.
그냥 10개씩만 나오면 돼요.
자, 또 1.5.
두 개 더 있어야지. 그럼 10개.
그치?
끝.
뭐 하러 가는 거지?
채 썰어야 되는데?
채도 써요?
요구사항 다시 봅시다.
안 보여.
지단에서 많이 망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자, 얘는 5cm.
지단 혼자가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렵지. 3개, 3개나 나오니 더군다나.
자격증 시간 이거
이렇게나.
잘할게요.
전에 방송에서는 성진이라고 있었거든. 너 이제 방송에서 이제 댓글 달린다. 옥현아 잘하자. 자, 5cm처럼 보이게 잘라서. 됐어, 여기. 몇 분 남았니? 아니, 널널하네.
뭔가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시간적으로 부족한 시간은 아니야. 30분이잖아. 30분인가 25분인가?
네.
25분이지.
쌤이니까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했잖아. 이걸로 돈 벌지. 자, 셋, 넷. 어우, 5개 나온다. 두 주면 되네. 그렇지. 하나. 안 나올 것 같은데? 둘, 셋.
한 개 더 해야 돼.
에이.
이게 오징어.
하나 때문에 또 해야 되네. 에이. 이렇게 할래. 자, 이거 봐봐. 골프형 썰기. 이렇게 썰면 이렇게 썰려. 봐봐. 기울기가 많이 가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가 1.5면 여기 기울기도 1.5여야 돼. 자, 여기 폭이 1.5면 이 칼이 기울어진 길이도 1.5만 갑니다. 또 1.5만 기울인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음모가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으로 이쁘게 나옵니다.
자, 그럼 얘도 10개.
그거 원래 그래.
자, 놓는 방법에 대해서는 요구사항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게 없죠. 알아서 이쁘게. 하지만 내 눈에만 이쁘면 안 되고 다른 사람 눈에도 이쁘게. 자, 얘 5cm. 니네 학생반에 내가 특별히 항상 계란 한 판씩 갖다 놓을 테니까 수시로 연습해. 진짜. 어른반에는 안 줄 거야. 자, 5cm처럼 보이게.
쌤, 저희가 이렇게 하면 다 끊어지지 않아요?
아, 이것도 요령 있다. 밀지 않아, 쌤은. 자, 밀지 않고요. 여기를 붙여요. 여기 붙이고 얘는 최대한 뒤로 갖고 와. 뒤로 갖고 오고 내리고 끊고 내리고 끊어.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고 우선 내려. 내리고 살짝, 내리고 살짝, 내리고 살짝이야. 이게 빨라 보이는 것 뿐이야. 이렇게 가셔야 돼요. 자, 준영이랑 동찬이랑 소영이는 이게 안 되면 이거 가지도 마. 이거 일주일 잡아도 돼. 이거 일주일 잡고 나면 얘네 껌이야. 이게 훨씬 더 쉬워요. 자, 내가 이거 끝냈는데 몇 분 걸린다 했어, 동찬아? 몇 분 볶는다고? 오징어.
2, 3분.
그치, 2, 3분이면 끝나 이제. 자, 기름 두르고요.
그냥 거의 중식.
달구면 넣자. 오래 익히지 않으려고. 안 달구고 넣으면 오래 익혀야 되잖아. 살짝 뜨거워지면, 그래서 후라이팬도 코팅팬 안 쓰고 얇은 거 쓰는 거예요. 아, 테팔 이런 거는 오래 달궈야 돼. 자, 센 불에 해볼까요? 불 안 줄입니다. 막 오그라들 거야.
자, 벌써 오징어 향 확 올라오죠? 그래서 센 불에서 절반, 오징어 벌써 절반 익었어. 이 정도면 돼요. 절반 익었다 생각되면 양념 많이 넣은 건 뺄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좀 덜 넣을게요. 자, 그러면 이 고추장이 들어가면 확실히 잘 타요. 바닥에. 밀당합시다. 옆으로 빼. 불에서 안 할게요. 옆에서 빼세요. 그래서 이 꼭 손으로 묻히듯이 버물르듯이 주걱을 이용하셔서 이 칼집 사이사이에 양념이 쏙쏙쏙 잘 배게 만들어주세요. 부족해 보이지? 다시. 아, 모자르면 더 넣을 수 있거든. 근데 많이 넣으면 뺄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럼 또 이렇게 볶다 보면 어떻게 되냐? 바닥이 눌러요. 그럼 또 어떻게 볼까? 위에만 볼까? 탈까봐. 여기 묻을까봐. 그러면 안 되지. 싹싹 긁어야죠. 그 탄내가 날 거 아니에요. 음식에서. 또 꼭 손으로 양념하듯이 쏙쏙쏙 잘 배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센 불. 자, 오징어는 지금 다 익었어. 야채, 참기름, 또 바닥 잘 긁어주세요. 밀당하세요. 불은 세게 놔두고 차라리 내가 밀당하는 게 나아요. 자, 그러면 채 양파가 익기 전에 요리가 끝납니다. 그러니 오징어가 야들야들하게 나올 수밖에 없지. 자, 이때 남아있는 시간을 체크하세요. 남아있는 시간을 확인해 주시고 절대로 도마 위에는 바닥에 그냥 올 수 없어요. 행주 받쳐서 놓습니다. 시간 없으면 부어내세요. 시간이 없으면. 근데 시간이 조금이라도 남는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칼집 잘 나온 애들 옆으로 빼놔. 자, 양파도 숨 많이 안 죽은 애들. 고추도 청양고추 안 으스러지고 이쁜 애들. 다리 갖고 머리만 같은 거 이건 빼고 칼집 잘 나온 거 위주로. 자, 이렇게 빼놓을게요. 하나 더 빼놓을까? 이렇게 빼놓읍시다. 그럼 얘네 먼저 담아요. 들어가서 젓가락 갖고 나와봐. 먹어보게. 여기 있는 거 갖고 와도 돼. 씻고 다시 놔둬.
자, 사이사이에. 자, 여지까지 먹어봤던 오징어볶음, 너희들 맨날 급식에서 나왔던 오징어볶음 먹다가 요거 먹으면 오징어가 정말 부드럽게 느껴질 거야.
와, 급식.
조리 기술을 최대로 똑같은 오징어 갖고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만들어낼 테고 어떤 사람은 질긴 오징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조리사가 하는 손의 기술의 역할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너희들은 내가 있잖아, 황금 레시피 가르쳐주는 단계가 아니라 나는 기능을 가르쳐주고 기초를 가르쳐주는 사람이에요. 자, 한쪽으로 쏠렸다. 자, 끝내볼게요. 6분 남았습니다.